셀트리온을 이슈가 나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이제 셀트리온 그룹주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관점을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최근 시장에서도 상당히 좀 잘 버티는, 그러고 있는 종목이죠. 예전과는 확실히 펀더멘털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셔야 될 종목이고, 어차피 모멘텀은 이제 램시마와 램시마 SC를 비롯한 허주마라든지 트룩시마, 기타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모멘텀이 꾸준하게 반영이 되고 있고요. 최근에 보면 셀트리온 그룹주 내에서는 외국인의 수급도 잘 안 빠져나가요. 이런 상황에서는 시장이 안정될 때 역시 또 강하게 시장을 리드하는 제약바이오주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같이 보시면 되겠고, 오늘 새로 나온 이슈가 있었습니다. 코로나19 치료제와 이제 키트를 개발한다는 소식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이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그 코로나 관련주를 좀 엮여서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관련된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서정진 셀트리온 회장이 그 코로나19에 대한 퇴치에 조금 적극적으로 나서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코로나19 치료제와 키트를 다 개발한다는 거예요. 키트는 이제 검사용이고 치료제는 말 그대로 그 코로나19를 치료하는 건데, 지금 보면은 이제 키트 같은 경우 문제가 좀 오래 걸린다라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속진단 키트에 대한 수요가 좀 높아졌죠. 그러니까 기존에는 뭐 6시간, 이거 좀 줄이면은 이제 2시간, 3시간. 근데 최근에 이제 신속진단 키트 같은 경우 뭐 20, 30분 내로 이제 검진 가능한 키트들도 임상을 시작하고 있는데, 이번에 그 셀트리온에서도 약 20분 정도의 진단이 가능한 키트를 시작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5월에 이제 뭐 임상을 진행한다 이런 소식이 있었는데, 사실 이제 5월이 되면 글로벌적으로도 그 코로나19가 많이 진정됐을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이제 현재 시점에서는 뭐 일단 코로나 관련주로 엮였으니까 그런 부분들에 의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것, 그 부분에 이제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단키트 개발은 사업 성과나 경제성이 아니라 신속성에 중점을 두고 진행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만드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보시면은 한국이 코로나19를 잘 극복하고 있다라는 언급도 했죠. 그래서 대한민국이 코로나19를 조기에 퇴치한 모범 국가가 되도록 셀트리온의 의무를 다하겠다, 이렇게 이제 밝혔습니다. 그래서 키트 개발에도 또 매진을 하면서 함께 이제 치료제도 동시에 개발할 것으로 보여져요. 치료제 개발은 기본적으로 바이러스에 대항하는 항체를 중심으로 개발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6개월 내에 임상을 시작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밝혔어요.
그래서 그 연구기관과 공동연구를 통해서 그 코로나19 완치 환자의 혈액에서 6개월 내에 중화항체를 확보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코로나19가 완치됐다는 것은 실제로 이제 코로나19에 대항할 수 있는 뭔가 항체 형성이라든지 그런 유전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기전이 있다라고 보는 것이니까 그런 항체를 확보했을 때 치료제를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아진다 이렇게 보는 거죠. 보통 이제 항체를 개발하는 데는 1년 6개월이 걸린다고 합니다. 1년 6개월 굉장히 긴 시간이잖아요. 그만큼 기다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인력을 대거로 투입하고 24시간 가동체계를 돌려서 최단 시간 내에 이제 환자들에게 투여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원치 환자의 혈액에서 항체를 찾고요. 어떤 항체가 바이러스에 강한지 이런 부분들을 좀 선택적으로 골라서 활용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식약처와 이제 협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임상을 시작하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지금 투입할 것으로 보여지는 돈을 한번 보면은 그 항체 개발과 진단 키트 개발에 약 200억 원 정도, 적은 금액이 아니죠. 200억 원 정도를 투입해서 최대한 빠르게 키트와 치료제를 상용화시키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그 국내보다는 해외에 좀 초점이 맞춰져 있죠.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 물론 어제 이제 구로 콜센터 관련해서 변수가 생기긴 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글로벌 시장 내에서는 잘 이제 대응을 하고 있는 편이에요, 상대적으로는. 근데 지금 이탈리아라든지 뭐 터키라든지 유럽 국가 그리고 미국에서는 확산 속도가 좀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어서 실제로 이제 상용화가 되는 시점에서는 한국은 좀 진정이 되고 해외에 좀 적극적으로 도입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은 이제 진단키트를 의료진 없이 스스로 사용할 수 있게 만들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게 되면 진단이 훨씬 더 빨라지겠죠. 네, 그래서 진단을 받으려고 움직이는 데 따른 뭐 다른 쪽으로의 이제 코로나 확진 전파 이런 부분도 막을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역시 긍정적이라고 보고, 끝으로 추가적으로 나온 내용이 자체 제작 마스크를 보급하겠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제 마스크 보급이 그 오부제로 시행이 됐는데 아직까지도 마스크를 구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그래서 수급 문제를 좀 해결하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클린룸에서 사용하는 무진복 원단으로 만든 마스크 100만 장을 이제 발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방진 마스크를 공급할 계획이고요. 빠르면 10일, 늦어도 2주 내에는 제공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마스크도 이제 직접 제작을 해서 공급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스크 관련주면서 이제 코로나 관련주도 같이 좀 엮일 수 있는 부분인데, 어쨌든 궁극적으로는 이제 셀트리온이 이걸 통해서 돈을 벌겠다는 건 아니에요.
일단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 측면에서 하는 거니까 그 부분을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런 사업을 한다는 게 뭐 주가 측면에서 나쁠 건 없습니다. 그런 만큼 뭐 관련해서 이슈가 나왔다, 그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이 부분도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유튜브 생중계를 통해서 기자간담회를 이제 했을 때 나온 부분이 그 중국 우한의 투자 계획은 유효하다라고 밝혔어요. 그러니까 우한이 이제 그 코로나19의 발원지긴 하지만 중국도 지금 진정세를 보여주고 있어서 당장은 아니더라도 우한 쪽에서의 이제 투자를 하는 부분들을 뭐 점검은 하겠지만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한은 지금은 조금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지만 나중에 이제 코로나19를 극복하고 나서는 사업 파트너십을 맺을 수 있다. 네, 이 부분까지 밝혔습니다. 뭐 매출은 어차피 램시마라든지 허주마, 램시마 SC 이런 바이오시밀러에서 나오는 거고요. 이번에 코로나에 대한 진단, 키트 개발, 치료제 개발, 마스크 이런 부분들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셀트리온의 어떻게 보면 기업 가치 부분에 있어서는 뭐 나쁘지 않은 이슈라고 보니까 뭐 이런 부분이 있었다는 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겠고, 셀트리온 주가 굉장히 견조하죠. 17만원에서 18만원대 박스권의 움직임입니다. 특히 수급이 좋아요. 기관과 외국인이 꾸준하게 순매수를 하는 모습들 나타나고 있으니까 시장 대비 강한 모습 꾸준하게 좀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안정되는 시기에는 제약바이오주를 이끌 대장주의 역할을 할 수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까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